오늘은 다음 주에 복학하는 루미씨를 만나기 위해 그의 집에 다시 한번 찾아가기로 했다.
안녕하세요, 루미씨. 혹시 주무시고 계셨어요?
아, 다시 찍어야 되잖아요.
아, 뭐 하고 계셨어요?
이게 별건 아니고 유튜브 채널에 올릴 브이로그 찍고 있었거든요.
아,
다시 찍어야 되니까 잠깐만 조용히 해주세요.
촬영할 땐 제법 진지하다.
이젠 대놓고 주작을 하는 루미씨. 루마, 두루미 여러분 안녕하세요.
두루미가 누구예요?
아, 제 구독자를 두루미라고 부르거든요.
아, 아이패드로 찍고 계신데 안 무거우세요?
네네. 제 핸드폰을 지금 그쪽이 가져가셨잖아요. 무거워 죽겠어요, 진짜. 루마, 두루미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제 저는 밥을 먹으러 냉장고로 갑니다.
냉장고에 왜 카메라를 놓으시는 거예요?
아, 이거 이렇게 나와야 잘 나와요. 한번 보실래요?
어,
잠깐만요. 봐요. 오이.
보세요. 자, 이제 저는 밥을 먹으러 냉장고로 갑니다.
오이.
자, 오늘 아침은 오이예요. 오이. 제가 이제 곧 복학을 하잖아요. 그래서 다이어트가 조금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아침에는 이렇게 오이를 먹습니다. 그만요. 아, 제가 오이를 싫어해가지고. 피디님 혹시 식사하고 오셨어요?
아, 네, 저는 먹고 왔어요.
아, 그럼 저 잠깐 밥을 먹어야 돼가지고.
어? 아까 오이 드신 거 아니에요?
에이, 어떻게 사람이 그것만 먹어요. 허겁지겁 먹는 모습을 보니 배가 많이 고팠나 보다. 아, 근데 이제 제가 나가야 돼가지고.
아, 오늘 어디 나가세요?
아, 전구 사러 가요, 이거. 안방에 전구가 깨졌다 해가지고 전구를 사오라고 하네요. 씻어볼게요. 저 촬영해야 되니까 좀 조용히 해주세요.
아, 네.
아, 이제 저는 귀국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친구를 만나러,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러, 아, 다시 가야겠다. 아, 제가 귀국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러 나갈 계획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특별하게 씻어보려고 해요. 이때 갑자기 촬영을 중단하는 루미씨. 아우.
방금 왜 끊으신 거예요?
에? 아우, 예쁜 모습만 보여줘야 돼가지고.
아,
아우, 양치를 마쳤고 이제 머리를 감아볼게요. 끊임없이 카메라를 확인한다.
응?
양치를 마쳤고 이제 머리를 감아볼게요.
응? 응?
머리가 짧아가지고 금방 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쉬운 게 아니네요.
유튜브요? 겁나 어려워요. 아휴. 나와볼까요? 지갑을 챙기고. 잠깐만요. 영상 좀 찍어야 돼가지고. 아, 여기가 빛이 좀 잘 들어오네.
어,
자, 이제 제가 다 씻었고 이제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러 가는 거라서 되게 떨리는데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두루미 여러분도 재밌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룸빠 가볼게요.
왜 다시 들어가세요?
네? 아니, 정보 사러 나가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귀찮더라고요.
네?
귀찮다고요. 아, 비밀번호 까먹었잖아요, 말 시켜서. 네. 어차피 그 정보가 제 방에서 쓰는 것도 아니고 사실 저랑은 별로 상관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안방에 있는 거라서 귀찮네요.
아,
그래서 그냥 안 가려고요. 아! 저는 오늘 할 거 다 끝났는데 뭐 더 찍을 거 있어요?
조금만 더 찍으면 될 것 같아요.
뭐 할 게 없을 텐데. 그럼 뭐 찍다가 재미없을 것 같으면 가세요.
아, 네.
아, 네, 다니고 있어요. 근데 이것도 몰라요? 그냥 유튜브나 보고 배워야겠다.
저는 그럼 가볼게요.
아, 아니에요. 저 그러면 네, 네, 가세요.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